마포구는 살기 좋은 마포를 만들기 위해 민선 육 기 공약사항으로 생태환경에도 각별히 신경 쓰고 있습니다. 그간의 노력에 대한 결실을 맺는 결과물로서 지난 십일월 이십칠일 환경부와 사단법인 한국환경계획조성협회에서 주최하는 제십오 회 자연환경대상 공모전에서 마포구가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최보슬 기자가 전합니다.
마포구는 지난 십일월 이십칠일 환경부와 사단법인 한국환경계획조성협회에서 주최하는 제십오 회 자연환경대상 공모전에서 마포 폐철선 환경숲 복원사업으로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그간 마포구는 이천십사 년 일월 생태계 보존협력금 반환 사업을 신청해 오월에 오억 오천만 원의 환경부 기금을 교부받아 상암동 일대 폐철선 부지에 환경숲을 조성하고 생태계 서식처를 복원하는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소나무 외 칠 종 이백사십 주와 회양목 외 구 종 만 사백 주를 식재하고 산책로를 조성하며 건습지와 생태통로 유도벽을 설치하며 생태계 서식처를 복원하는 사업을 시행했습니다. 성장 속도가 빠른 환경림을 고려한 수종을 선정해 녹색 공간을 확보하고 주변 시설에 의한 오염원을 저감할 수 있는 대책 방안을 마련했다는 점에서 큰 의의가 있습니다. 이에 환경부와 사단법인 한국환경계획조성협회에서 주최하는 제십오 회 자연환경대상 공모전에서 사업부문 우수상 수상은 그간의 노력에 대한 결실을 맺는 결과물로 굉장히 뜻깊었습니다. 앞으로도 마포구는 녹색의 공간을 창조하는 노력을 계속 이어나갈 계획이며 주민 모두가 건강하게 살기 좋은 녹색 마포로 발전하길 기대합니다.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